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룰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가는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항상 이렇게. 날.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프로토스 신호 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라자. 어?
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시키면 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널려 있는데 말이야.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거장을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완료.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짜잔! 깜짝 선물 도착했어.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남편, 우리가 못 해낼 일은 없어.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정밀 타격 개시.
무슨 일이죠? 갑니다.
그래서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발사. 타격 진행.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금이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한 가지는 확실해졌군. 우리도 힘을 합치면 된다는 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인걸.
타격 진행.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무슨 일이죠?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하고. 개시야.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완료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예.
엔진 소리 죽이는데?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발사. 정밀 타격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내 사랑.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파괴됐지. 그거 괜찮겠네.
에이, 깜짝이야. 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laughs> 기꺼이 도와주지.
차원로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발사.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정밀 타격 개시.
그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전투 중.
그래도 잘 지켜.
업그레이드 끝.
자출형 함 즉시 출격 함.
동맹 가스가 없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그 무엇도 사랑의 힘을 이길 순 없지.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타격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선 안 된다.
기꺼이 도와주지. 기꺼이 도와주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지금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타격 지뢰 발사. 자, 공격을 개시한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
연결됐소.
지금이다. 타격하라. 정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정밀 타격 개시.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가서 도와줘.
놀랍군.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런 초보적인 전략이라니. 놈들에게 더 나은 전략을 기대했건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지금이다. 타격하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타격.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이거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APM 우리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 도와줘.
공격을 개시한다.
있잖아. 동맹 기지를 공격 중이야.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괴물이 승리하는 공포물을 좋아하지.